야, 무공이다, 야.
무공.
단계 무공.
니아님 무공 생겨요.
씨발 좆됐다.
<laughs> 그저 초비상 사태.
여기서 억지로 죽지 않는 이상 무공 생겨요. 가자. 왜요? 니아님 왜?
와, 시너지가 맛있어요.
<laughs>
시너지가
아, 맞다. 맨, 맨날 소소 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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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딴 식으로 보냈지.
아, 소소소 저번에 소소소 이렇게 같이 참.
맞네.
시너지 맛있다길래 봤더니 맛없잖아요.
이 정도면 맛있지.
피피방이 뭐가 맛있어요?
방안 저 아마 주말에 갈 것 같아요.
낫잖아요.
주말에?
아니 선생님 거기다 피피피에서 피전이 하나밖에 적용이 안 돼.
피피피도 그거 피피피가 아니라 P잖아 그냥.
피.
오랜만에 만난 톨저씨와 함께하는 레이드인데 톨저씨한테 인사 좀 해주시죠.
톨저씨다.
아.
바로 반응하시는.
아.
나 출혈 구스택.
아이 미친 아저씨.
<laughs>
미친 아저씨.
구요?
야, 저거 뺑뺑 돌겠다.
어,
이상하다.
어.
이상하다. 킬린회사 공격이 아홉 번 이상 안 나온 것 같은데 구스택이요?
아, 저게
그 출혈 그 장판 저게 있어.
올려치기 하는데 무슨 이상한 가루 같은 거 있잖아. 그거
아,
맞아, 그것도 스택이야.
같은 번호 같은 번호.
참고로 그래서 놀랍게도 출혈 스택 저거 돼서 전 빙글빙글 돌지 않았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 돌았으니 된 게 아닐까.
존나 감동이네.
그럼요, 그럼요. 감동하시라고요. 감동하라고.
어, 감동의 눈물.
<laughs> 솔직히 당신이 만든 겁니다. 책임지세요. 미안님 감동의 눈물 더 흘려주시면 안 될까요? 토저씨를 향해서.
저기는 감동하라 말도 안 했는데 이상하다. 다들 너프하자. 너무 세다.
아, 아, 버스 개 좋아.
이래놓고 이래놓고 톨저씨 뜬다.
내가 뜨겠냐고 치밀 수력인데.
대제학이라 뜬다.
나와라 돼지야.
과연 돼지학이냐 남척추냐.
어? 남척.
에이.
아, 똥냄새였고요. <laughs> 똥냄새였고요.
능조로 가렸다.
아, 감사합니다.
아, 스커 짱 세다, 짱 세다.
저거
그건데?
건데 저거.
아, 묶어, 묶어, 묶어.
미안님 뭐 드세요?
나 말 잘못했다. 김치찜.
봐봐, 브레이커가 얼마나 사기인지 또 체감 되셨죠?
미안님 밥 먹으시면서 강투 나오신 거예요?
응.
아, 그러네?
와.
아니야, 아니야, 먹을 땐 안 했어. 안 먹었죠.
와, 먹으면서 했다고요?
게임할 때 안, 게임할 때 안 먹었어. 아까 전에 불발언의 뜻이랑.
어떻게 실력이 그래요? 대박인데?
이발!
<laughs> 남의 말, 남의 말 안 듣는 새끼들.
말 존나 안 듣지.
풀어주세요.
응?
뚫어주세요.
식사하시겠다잖아요.
강투 딜러 식사하신다잖아.
나는 투사 딜러니까 놀아야겠다.
아이 미친 아저씨.
아니요, 투사 딜러 깔아야죠.
아니지, 투사 딜러는 놀아야지.
세터님이 나한테 고인물, 고인물, 고수고수 긴말 보냈는데 이거 맞냐?
저는 맞다고 봅니다.
저도요.
어, 나도 동의한다.
아, 카운터 못 칠 것 같아. 아, 머리야.
자기 번호 확인하시고.
어우, 뭐 꺾어라 못할 줄 알았는데 해버렸네.
먹을 거야, 씨.
완전 꺾어버려.
<laughs>
나파 뛰어라.
나파 버려.
나도 데려가.
오! 저거 버려, 저거 버려.
이 새끼 걸렸는데.
보고 쳐라, 씨부랄 거 진짜.
우리 보고 쳐요.
아니 저번에 공팍 갔는데 어떤 미친놈이 잘못 쳤어도 피하면 되지 않나요? 이지랄 해가지고.
그거는 맞은 짓인데.
아,
아, 아니 아니 틀, 그 맞는 말이긴 한데 쳐맞는 말이지.
아.
워로드 있으니까
도발 아저씨.
오, 나 죽어.
워로드.
도발 아저씨.
아저씨가 알아서
그랬어. 카운터나 해줘.
아니었어.
이건 아닙니다. 고개 돌리는 건 카운터가 아니에요.
와, 안 넘어져, 씨발.
아니 안 넣어주면 될까요?
와, 씨발 진짜 이거. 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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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누, 뭐야 누가 칼같이 풀어줬어. 아, 얼어 죽었구나. 받은 정화가 없으니까.
아, 나랑 붙지마 씨. 붙기만 해봐.
아유, 알아 조절했잖아.
아이씨, 붙기만 해봐. 내가 다른 사람이었으면 그냥 그러려니 했을 텐데 샤벨님이 옆에서 있으니까.
왜 샤벨님한테만 유독 그러시는 거야?
유독 샤벨님이 나한테만 똥 싸니까 그렇지. 유독 나랑 할 때만 똥 푸직푸직 싸니까. 내가 안 쌌으면 말도 안 해.
근데 저거 샤벨님 할 말 없지 않나?
어, 할 말 없으니까 조용히 웃고 있잖아.
네. 음.
음, 이러고 웃고 있잖아.
음미하시는
열받네.
음.
Tasty 하고 있네, 열받네. 그러니까 holy tasty 씨.
어? 우리 아직 아무도 안 죽었나?
죽었지 않나?
안 죽었어요?
야.
음, 편안한 걸. 버스 맛있다.
아, 현재까지 무공입니다.
아, 그 말하지 마요.
아니야, 이 말 해야 재밌어.
포기해라.
리얼로.
어. 배도 부르고 기분 좋다.
어, 뭐야, 밑으로 어디 갔어?
어? 뭐야?
어?
이러면 뉴야님인데?
이러면 뉴야님이다.
이거 뉴야님인데 이러면?
이러면 뉴야님이다.
응, 아니야, 나 아직도 안 먹었어.
그치만 그럼 밑줄 뜰 사람이 없어요.
맞아.
아, 저기 저기 건배골 있잖아, 건배골.
그런가? 원래
그런가?
원래
하긴 브레이커라서 음, 그럴 수
그쵸, 그거가 세니까. 음, 거겠지. 나 아드도 안 먹었어.
나도 아다 안 먹었는데.
아, 안 먹었는데 아들. 음.
<laughs> 다들 의심하고 있어.
해, 명, 해.
아, 김치찜 맛있다.
오마이.
저 성가신 검부터 상대해야
음, 누구일까?
딜 진짜 빠르다. 나 같은
그러니까. 어.
저 아니.
아니면 누바로.
나 맞아.
아니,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나 맞아.
아이고.
남척주 뒤질 뻔했다.
아니요, 이 정도로 안 죽어요.
야, 저러고 뒤졌으면 좋겠다.
인파이터 기반입니다. 쉽게 죽지 않아요.
어!
뒤지겠는데? 가운데 있는데 저 새끼.
야, 이 새끼야.
야, 저러고.
야, 왜또 왜 또 쳐맞아?
아니, 안 보여요.
자꾸 있는데.
아, 개씨야? 야, 풀어.
아니, 근데 풀리고 다시 정화를 주는 건 좀.
아무튼 다시 나온다.
한번 해줘.
아, 원본부 꺼져!
어, 죄송, 죄송.
됐어 이 새끼야.
개웃기네. 씨.
무력화는 했습니다.
괜찮아, 이제 피명기 있는 율법으로 다 살렸어.
죄송합니다.
개웃기네.
아,
이제 율법에 피명기가 있어서 레이저 끝까지 같이 맞아줄 수 있지.
어씨.
지정 좀 써줘요.
아, 먹어주겠지.
야, 앞에 벽 네 개나 있다. 야야야, 저거 봐라.
든든하다 그냥. 에, 든든하네 그냥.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으쌰.
아, 내 거도 벌써 씨발.
오, 잡아 잡아.
암수 제가 던 아,
남척주 브레이크가 잡았네.
던져주신 오닥분님 감사합니다.
던졌어.
그걸 던져? 그럴 수 있지.
예, 하나는 던져.
야, 근데 자세는 멋있긴 하다, 브레이커.
야, 뭐 존나 멋있다니까 이거.
화이팅이잖아.
와.
화이팅. 대충 따봉 따봉 토치.
화이팅!
어...
나 안 잡을 거야. 나 포식자 방금 켰어. 안 돼.
포식자 방금 켰어. 안 돼.
누가 잡았어? 샤벨님 아니지?
미안이 미안님이 잡았어.
됐어.
안 잡아, 안 잡을 거야, 씨. 안 잡아,
잡아 좀 잡아. 잡아 선생님.
미안님은 믿고 해.
어, 잡아서 터트려요?
터트리지 마.
그러니까 안 잡는다.
아니 왜 터트리는 게 전제인데?
리얼로.
어, 야라 야라 야라.
왜? 안 터트리려고 하면 나도 잡을 수 있는데 잡지 말래잖아.
어, 나다 이거다.
나 아니야?
나요 나요 나요.
나랑 선생님이랑 겹쳐 있었어.
중앙으로 좀 갑시다.
잠시만.
나머지 꺼져.
어, 씨발.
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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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맞아.
오.
아, 이거 안 날아가잖아.
아!
와, 율법으로 버틸 수 있어, 씨발, 진짜.
발그
아, 지정.
몇 명이 쓴 거야?
아, 나도 써버렸어, 젠장.
아, 이거 죽는다 이거. 어, 이거 죽는다. 오, 다행이다.
하지만 저는 하지만 인디어를 켜놨답니다, 저는.
몰랐네, 단단해가지고.
빵.
아유,
아, 이거 죽냐?
와,
오. 야, 이걸 안 죽었네.
아, 톱니 톱니.
아이고야, 여기서 이걸 하러 가네.
아, 이하다.
밖에 봐요, 밖에 봐. 안 해보지 마.
오, 치명상 당했다.
우와, 피했다.
오.
저것 때문에.
나브.
저것 때문에 밖에 보라고 한 거야.
나나. 아, 나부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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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빡세네.
아니지.
<laughs> 음, 오늘 빡세네.
성공만 한시 나머지 다.
먼저 가락 한 방이 주죠.
<laughs> 가락.
정산합니다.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보여. 아홉 시로 보여.
퉁퉁퉁퉁퉁퉁.
아씨, 내가 다 걸렸는데.
야, うまい.
오, 나이스.
Good이다. 앞에 그레이트다. Great, Great.
아, 퍼펙트 나온
퍼펙이지. 어, 퍼펙이야.
야, 무공이다, 야.
무공.
단계 무공.
니아님 무공 생겨요.
씨발, 좆됐다.
<laughs> 그저 초비상 사태.
<laughs> 여기서 억지로 죽지 않는 이상 무공 생겨요.
어, 씨발, 지금 죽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지?
정산 정산.
아,
정산이 있기는 해.
하지만 웨이 막아라.
야, 이거 삼.
웨이 막아도 돼.
그
수고하셨습니다.
니아님 무공 축하드립니다.
와, 무공이다.
니아님 무공, 노맨 무공 축하드립니다. 뭐 다음에 클경팟 가시게요? 반숙팟이나? <laughs>
무공 먹었다.
어, 카메라. 어,
봐봐.
이럴 줄 알았어.
맞네.
아까도 밑줄 뉴아님이었다니까.
맞아. 뉴아님이었네. 이로써 증명했다, 뉴아님.
아, 그래도.
야, 밑줄에 무공까지?
아.
게다가 밥 먹고 있다 지금. 이거 기억해야 된다. 뉴아님 축하드립니다.
저보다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세토 왔다.
아, 이거 캐리 받은 거죠, 선생님들이.
전 노말 무공 없는데.
어.